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그 요괴, 요괴 스티커 거를 구입해봤습니다.
메이커. 네, 보면은 나만의 요괴 스티커를 만들어 보자냥.
정품입니다.
네, 반다이 정품이고요.
이거 하도 짝퉁이라서 정품인지 아닌지 다 얘기해야 됩니다. 귀찮죠?
홀로그램 스티커를 만들어 보는 거고요. 여러 가지가 뭐 있나 봅니다. 다른 쪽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홀로그램 스티커들이 있고요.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면은 홀로그램 스티커가 많이 있다고 나오네요. 구성품은 본체, 스티커, 바탕지, 투명지, 뭐 롤 커팅지, 뭐 작업대 이렇게 있나 보고요.
여기 대박이라고 써있죠? 참도 이상한 대박이네요.
네. 이게 반다이몰에서 제 반다이 남코 코리아로 바뀌어서 이제 나오나
예. 예, 원래는 반다이 모인, 반다이 남코코리아라고 했으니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개봉을, 아, 개봉에 이제 시작을, 시작이라.
한번 보여드릴게요.
뜯어볼게요. 뜯어, 뜯어볼게요. 어, 조상한 박스가 하나 있는데,
홀로그램 스티커 아까 나왔던 게 이건가 보고요.
아, 진짜 많다. 그, 그, 롤로.
이게 롤,
그 다음에, 이거, 아이고, 이게 그, 만들 기계인가봐요, 이게.
음,
이거 박스 빼면 되고요. 박스 빼면 되고, 이제, 그, 어, 예, 이제 뜯어볼, 이렇게 개봉해 볼게요. 개봉 시작. 가위를, 그래서 중국말 써있죠. 이게 중국 요괴워치.
일 번 말입니다.
예. 거기, 거기에 갔더니 또 그 요괴워치 매대 있어서 요괴워치 매대도 샀고요.
이게 롤러,
아예, 그 롤러를 이제 하라는 얘기겠죠? 뭐 샀고, 이제 그, 이제 그, 그걸 하는 입니다.
양면 테이프하고
그냥 일반 그 투명 테이프.
투명 코팅지,
아, 한 개, 두 개 들어가 있고, 이제 그,
본체,
이제 본체가 아니라 이제 스틱, 홀로그램 스티커를 그 진짜, 진짜 많다고 겁니다.
홀로그램.
와, 아예 붙였, 아예 붙였는데. 가요. 아예 붙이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요. 중간에 그래, 잘 귀찮네요.
어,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, 이제 그 어디다가 붙이라.
이건 그 설명서.
네, 설명서는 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다 알겠지만 돼 있고요. 설명서는 어, 네, 있고 뒤에 보시면은 할 것도 많아라. 어, 이거를 이렇게 지금 다 하는 건 아니고요. 이거 그 뭐냐 이렇게 그 설명 한, 예, 소개만 시켜드리고요.
소개만 시켜드리는 거예요.
따로 하겠습니다. 대박 이거 써있고요. 그 홀로그램 스티커 말한 게 써있네요. 그리고 반짝거려라. 뒤에는 이거 코팅 돼 있는 거니까 굳이 코팅 다시 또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이게 그 박스 이거 어, 뭐 조카님 또 말도 되겠다. 그냥 이런 건가요? 드릴게요. 네, 나 어, 빼시고 이제 그 호토커 같은 게 여기 들어있는 것 같고, 여기 이렇게 돌려서 하라 그 소리 같은데 이걸로 이제 한번 끼워볼까요? 이렇게 이제 여기에다가 껴서 이 큰 걸 이렇게 끼워서 놓고 이렇게 이거 눌러.
일단, 일단 보여드린 거니까 구성품 다 꺼내놔. 이쪽 위로.
이제 이거까지만.
이것도 있었고
이건
또, 또, 또 저기 또 있었고.
그 롤러 같은 거 있는데
구성품. 이것도 구성품이야. 이거는 나중에
뭐
그 나왔을 때 좀 안 됐으면 이걸로 띡띡 긁는 거야.
이런 거고요. 이제 이제 그 이거를 스티커 어디냐? 스티커 반짝 반짝이 스티커 어디냐? 반짝이 스티커 좀 나와주세요. 있네요. 어, 이게 그 여러분 제가 치울게요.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 코팅 안 되는 줄 알고 다시 또 코팅하죠. 근데 이거 코팅 되는 겁니다, 원래. 그러니까 어, 굳이 코, 다시 또 코팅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.
그 너무 반짝거리는 거. 이제 그 그냥 일반 그 완전 반짝거리는 거 말고 그냥 뭐 이거 저가 원하는 거는요. 이렇게 완전 반짝이는 거 말고 이제 그 그 이제 그 옆면만 반짝이고 이런 건 이제 반짝 안 거리는 거 제가 하고 싶었는데 아깝게도 완전 반짝이로 되어 있는 스티커네요. 완전 반짝이로 되어 있는 스티커. 이름표 스티커 같지 말고 다양한.
소개만 시켜드린 거니까 보여드리고.
예. 예, 그 이제 다음 시간에 이거 이제 그 끼우는 법 뭐 그런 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뭐 가, 예, 이거 그 대신 정가 좀 비싸니까 감안하시고요. 구입하는 분들은 생각해보시고 뭐 안 사실 분들은 뭐 안 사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하루 즐거운 재밌는 하루 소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